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하, 여러분들 이러고 있어도 뭔가 이 약간 어두운 기운이 넘치지 않습니까? 네. <laughs> 어, 우리 개그맨 동기고, 그리고 지금 현재는 또 이 마스크의 또 사업을 어, 투자하고 계신 우리 김수용 형님이 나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형 이제 어두운 기운을 확실하게 보여줘.
네네네.
<laughs> 우리 형이 이 구십일 년도 개그맨 동기야. 개그맨 동기인데 우리 동기들이 너무 화려해.
음,
뭐, 뭐 유재석, 김용만, 김국진, 김수용, 박수홍, 남희석, 윤기원.
음, 음.
음,
아, 그분이 배우인가?
너, 어, 그, 그 개그맨 하다가
개그맨 하다가 그만두고 탤런트 시험 봐서
아,
탤런트 좀.
탤런트가 됐죠.
아,
아, 그, 그
끼가 많으시.
윤기원, 요도파열.
친구. 아, 요도파열.
네, 네.
그 유명한 드라마 캐스팅되고 이제 찍기 전에 그 <laughs> 그걸 뭐라 그러지?
음.
그 맨홀에
맨홀에 꽉 껴갖고 요도가 파열됐었죠.
파열돼요. 동기 중에 수용이 형은 내가 분명히 얘기하지만 개그맨을 웃기는 개그맨이 진짜 어려워.
음.
근데 <laughs> 수용이 형은
개그맨만 웃김.
<laughs> 아,
아, 근데 저는 되게 궁금한 게 있어요.
네,
말이 없으시잖아요.
네.
근데 웃겨.
음.
그때 어디지? 무슨 프로그램에서 둘이 밥 먹는 게 있었는데 말을 안 해.
예, 예.
아, 병재?
아, 아, 전참이 유병재 맞아.
전참시에서.
유병재.
네, 맞아요.
아, 아,
근데 너무 재밌어.
말없이.
그냥 본 봐도 재밌어.
근데 막 그냥 이게 저 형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지? 했는데 웃겨.
<laughs>
그리고 그때는 <laughs> 아, 근데
네, 방송에서 못 웃겼어.
우프어 우퍼.
음.
근데 그때는 형이 지금도 그런데 진짜 잘생겼어.
오빠는 사십 몇 킬로 빠졌는데 그지?
아, 진짜?
난 지금 사십이 킬로그램 뺀 거.
오, 어, 진짜?
장난 아니었어, 장난.
대박. 나는 마흔세 세.
마흔세. 야, 우리, 우리가 그렇게
마흔세 세. 첫 번째 결혼은 마흔세 세.
두 번째 결혼이에요?
아니에요, 첫 번째예요, 지금.
아,
첫 번째를 괴롭히 <laughs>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첫 번째를 계속 유지하고.
아 유지하고 있어.
첫 번째, 야, 우리 유지한다는 게 중요한 거지.
예, 예. 그래요.
나도 아직 유지 중.
유지했거든. 어, 그럼.
어.
<laughs> 솔직히 우리 동기 중에서 야, 쟤가 저렇게 잘 될 것 같다라고 생각했던 동기가 있어요?
음.
지금 잘 된, 우리 동기 너무 잘 된 사람이 많으니까.
아우, 많이 있어. 유재석?
<laughs> 아, 나랑 똑같구나.
음, 유재석은, 오, 음.
<laughs> 골프는 한때 신나게 쳤었고.
알아서.
골프는 구십이 구십사 년에 시작했어요.
와,
음,
스물아홉 살 때 아버지가 그러더라고요.
진짜.
야, 골프는 젊어서 쳐야 돼.
음, 맞아, 맞아.
맞아. 그건 맞아.
응? 보통 우리나라는 막 한 사십 대, 삼십 대 이렇게 뭐 치는데 지금 빨리 해라.
어, 어.
아, 예. 그래서 바로 여의도의 그 육, 육삼 빌딩 옆에
아, 그리고 연습장. 어.
음,
지금 없어졌지만 거기 가서 끊었죠. 돈 주고 배우겠습니다. 그래서 되게 껄렁거리는 거예요.
음,
아, 프로가?
응.
음.
뭐, 골프 뭐 어쩌고저쩌고 막 깐죽깐죽거리면서
<laughs>
성의도 없어. 아, 뭐 주머니에 손 넣고 뭐 그, 그걸로 이렇게 툭툭 치면서. 그래서 아, 근데 굉장히 상냥해 여자들한테는.
아, 남자한테만.
아,
자세 잡아주고 안 잡아줘도 되는데 뒤에서 이렇게.
음,
굳이.
응, 뭐 나는 그냥 한 오 분 십 분 얘기하고 딴 데 가.
음,
나보고 하고 있으래.
음.
응? 그래서 어우, 너무 짜증이 나는 거야. 그러다가 이제 여기 사세요? 그러는 거예요.
음, 음.
여의도였거든요. 예, 여기 살아요. 오, 그러면 고등학교도 여기 나왔어요? 그래서, 아, 예. 어? 어, 선배님.
뭐, 왜냐면 형이 무조건 일 회니까.
아,
근데 고등학교 후배인 거예요.
그 껄렁대던 프로가.
예, 사 년 후배. 그때부터 야, 음, 씨. 그게 한 일주일 지나고예요.
어.
예? 그 다음부터는 풀로 옆에 있어요. 아, 선배님 힘 빼시고요.
깍듯하게.
아,
뭘 보고 열심히. 예.
아.
엄청 빨리 느셨겠어요, 그분. 그죠, 단기간에.
그래서 뭐 한 달 보름 만에 이제 머리를 얹으러 나갔죠.
와, 빨리 나갔다.
음,
머리 얹으러 나간 게 그 배동성 선배랑
아.
음,
김태화 선배라고 가수 있어요.
아, 가수 태화 형. 어.
정훈희 씨 남편.
네, 정훈 씨 남편.
그리고 뭐 복싱 프로모터인가 뭐 하는 분이랑 넷이 나간 거예요.
예.
그래서 세, 그 세 분은 구십 대.
어.
저야 뭐 처음 나가는 거니까.
음, 음, 음.
음,
그래서 어 뭐, 뭐 오늘 처음이라고?
내기 했을 것 같은데.
예?
음,
내기 하자고 그랬을 것 같은데.
아니, 전 처음이니까.
그러니까 아니 형은 하자는 얘기 안 했겠지만.
아, 셋은 뭐 열심히 뭘 하더라고요.
음,
네, 열심히 뭐 하시고 되게 예민하더라고요.
아, 그치, 맞아, 맞아.
음,
그래서 그 장갑 찍찍 있잖아요.
음.
아,
그래서 난 앉아서 그냥 이렇게 찍, 찍 열었어요. 열고 닫고. 근데 한 분이
뭐라 해.
치고 난 다음에 그게 잘 안 됐을 거예요.
어,
방금 야, 뭐야? 그래서 왜? 왜 찍찍 소리를 내? 그것 때문에 자기가 못 쳤대.
음,
응? 매너가 뭐, 너 처음 나와서 그러는데 절대 뭐 남 칠 때 소리 내면 안 되는데.
아, 근데 그 예민한 사람이 있어. 음,
예, 아우, 죄송합니다.
아, 아니
몰랐습니다.
음,
처음인 사람한테 굳이 그렇게까지
음.
음.
그리고 퍼팅할 때 그린에서 좀 걸어 다녔어요, 제가.
어, 모르니까.
모르니까.
어, 왔다 갔다
음.
어, 어, 어.
뭐 이러고 그랬더니 왜 걸어 다니냐? 응? 아른거렸대, 내 발 그게.
어.
와.
그래갖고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그때부터.
어.
응?
골프 치기가 싫어져.
아.
골프도 못 치잖아요. 처음 머리
맞아, 맞아, 맞아요.
음,
그 인도랑 다르더라고요. 맨, 맨
완전히,
음.
땅은
완전히.
틀리죠. 음.
인도는 공을 이렇게 올려놓잖아요.
<laughs> 맞아, 맞아.
이거는 어디 꺼진 데 들어가 있고 하니까 막 딱 치면 막
막 흙 이만큼 보내고, 그죠?
흙 나가고 뭐, 뭐 쪼르라 그래야 되나?
아.
뭐, 뭐, 뭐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런 거 나고 뭐 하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나이트클럽에 정말 종횡무진 다닐 때였어.
그렇죠.
자기야, 결혼 전이야.
나이트클럽?
결혼 전이야. 어, 어. 결혼 구십이 년, 구십, 어, 야.
그렇죠. 한 구십이 년? 구십일 년, 이 년.
아, 행사가 아니라 그냥 놀러?
그냥 놀러, 놀러.
아,
네, 뭐 힐탑, 뭐, 좀 뭐, 뉴월드, 뭐, 뭐 꾸띠, 뭐,
어, 그 월, 뉴월드 호텔, 뭐 델타, 나키나, 꾸띠, 아.
얘기해도 돼?
어, 뭐, 그럼 어때?
싸가. 지금 없어졌으니까.
지금 다 없어졌으니까.
어.
근데 그때 유일하게 자가용이 있는 거는 수용이야.
음.
로얄 프린스?
네, 로얄 프린스.
로얄 프린스. 옛날에 엄, 어?
그게 뭐야?
뭐?
몰라.
<laughs> 아, 뭘,
로얄 프린스를 몰라?
어, 뭐야?
<laughs> 모를 수 있죠.
엄청 좋은 자동차.
좋은 거야? 어, 몰라.
와!
음.
엄청난 차야.
로얄 시리즈라고.
그것, 아, 대우에서 나왔던 거.
네. 네.
그랜저?
아니죠. 그랜저는 현대 거고요.
전이 거죠.
아, 그 전.
대우 거.
대우. 지금 없어졌죠.
진짜 멋있었던 거야.
대우.
근데 거기에 한 차에, 형 차에 진짜 다 때려 타는 거야.
완전 호랑이 담배 피자 시절. 어.
네.
거기에 나는 뚱뚱하기 때문에 트렁크에 못 탔지만 재석이는 트렁크에 탔지.
네. 막내니까 트렁크.
막내니까
음.
음.
트렁크에 타. 그리고 형 차에서 내릴 때 다들 기겁을 하지. 한 여덟 아홉 명이 내려버리니까.
네.
<laughs> 진짜, 어, 진짜 여, 여덟 아홉 명이 우 내리니까 무슨 경연대회 하는 줄 알았을 거야.
<laughs> 언덕 올라갈 때 히터 틀면 안 돼요. 차가 안 올라가요.
차가 안 올라와.
와.
덜덜덜 그래요.
어, 그리고
올라갈 때는 에어컨 히터 꺼야 돼요.
끄고.
아, 그 정도?
네.
어, 그럼. 야, 정말 근데 그때가 형 재밌었던 것 같아.
없을 때예요.
야,
우리가 육만 원 받았어요.
오만 구천백 원. 정확하게.
출연료가. 그래서 한 달에 벌면 두 개 하면 뭐 한 오십만 원?
응, 오십만 원.
음.
음,
그걸로 하나 하면 뭐 한 이십, 이십만 원 초반. 그걸로 그래 뭐 놀러 다니는 거야. 서로 돈 모아서.
음,
이만 원씩 걷어가지고.
음.
음.
누구 하나가 돈을 못 내.
그치.
어, 어,
그게 좋은 거야.
네.
어.
어. 아,
그래서 이만 원씩 모아서 음. 술, 술도 한 병으로 끝까지.
한 병 갖고 끝까지.
음.
왜냐면 우리 동기 중에선 정말 술을 못 먹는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
음.
음,
형도 술을 못 먹고 재석이, 용만이 형, 나 술 다 못 먹고 한 병이면 충분했어.
네, 술 안 먹. 한 병이면 충분해요. 네.
음.
그래서 여자분들 오면은 이제 부킹하면 한 잔 따라주고 이걸 다 먹고 가는 애가 제일 미웠어.
네. 음.
근데 안 먹고 가는 애면 다시 병에다가 부어 놓는 거지.
음. 음. 다시 음.
어,
다시 부어서 마치 네가 처음이다.
네.
음,
음.
부킹 들어오는 여자들.
음.
음.
진짜 와 정말 많이 놀았다 진짜.
음.
이 구독자분들한테 형님 우리 힘을 줄 수 있는 한마디 부탁해도 될까요?
네. 힘이요?
네.
아, 내가 힘이 없는데 뭔.
<laughs>
아, 내가 힘 있는 사람이 해야지. 네, 나 같은 환자 같은 사람이.
그래도 그래도 <laughs> 존버하시고.
존버 하세요. 네.
네.
존버가 승리자입니다. 네.
맞습니다. 형.
존버가, 존버가 뭐야?
네?
아, 그 이게 내가 나중에 설명을 해줄게.
<laughs> 네.
아, 근데 내가 직접 어 버틴다고.
오래오래 버틴다.
아, 존나게 봤지?
어, 어, 어.
<laughs> 아니야?
아,
어, 맞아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요. 맞,
맞아?
맞아.
맞는데 그렇게 표현할 줄 몰랐어요.
어.
어, 말 입으로 그렇게 뱉을 줄 몰랐지.
<laughs> 네. 아, 깜놀이네요.
어우,
깜놀.
아, 나 지금 잘못 얘기한 줄 알고.
야, 진짜. 어우,
네.
아, 맞, 맞네.
깜짝이야. 아,
네, 맞아요.
어.
프로 선수 한 명에 이렇게 같이 이렇게 치-
프로암, 프로암.
아, 프로암, 프로암.
아, 프로암 대회를 나간 적이 있어요.
응,
한 이십, 십오 년 전?
응, 응.
음.
거의 이십 년? 그때 그 이보미?
아, 이봄이.
아,
예, 예.
아, 이봄이. 와.
그 당시 같은 조였어요.
아, 같이 치셨구나.
근데 그때
어,
진짜 애기 때였어.
유명하지가 않았어요.
맞아, 맞아.
그 친구가 하이마트인가 전자랜드인가
음, 어, 하이매트.
아, 하이마트.
하이마트, 뭐 하이마트 막
나도 하이마트.
같은 소속이었네.
응, 응.
하이마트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응.
저는, 저는 몰랐어요, 사실 그분을 그 당시에.
음,
어.
지금은 굉장히 뭐 유명하지만
예, 예.
응, 응, 응.
그 당시에 몰랐어요. 그래서 자꾸 뭘 알려줘요. 뭐 지금 아 그거는 그래서 알려주는 게 싫어서 저기서 나한테 뭐 알려주려고 하면 빨리 딱 치고 알려주려다가 <laughs>
응, 응.
너무 제가 실수한 게 있죠, 그분한테.
음.
아이, 뭐, 그래도 뭐.
전자제품 싸게 살 수 있어요? 막 이러고.
<laughs>
제가 골프 치다가 한 시간 동안 혼난 적이 있어요.
누구한테요?
선배한테.
어,
그 실명을 얘기할 수는 없고요.
개그맨 선배한테?
예. 근데 실명을 얘기하면 안 돼. 너무 <laughs> 무서워. 그래서 실명은 얘기 안 하겠습니다.
어?
김국진 아저씨.
아니에요.
아니, 국진 친구인데 뭐.
동기, 동기죠.
응, 응.
아, 그래?
예.
캐나다를 갔어요. 이천 년 초반에 이성미 선배님이 이민 갔을 때 그 당시에 제가 놀러 간 거예요.
아, 아,
음,
밴쿠버에. 근데 그 또 선배 한 분이 놀러 내일 온대요. 미국에서.
음,
그래서 아, 예. 그래서 그분이 오셨어요. 그래서 저는 일주일 그, 그 잡아놨거든요. 육 박 칠 일 캐나다를.
어.
그래서 저는 친구들도 있고 밴쿠버에. 그래서 친구들도 만나고 뭐 야, 내일 골프 칠래?
음,
그러는 거예요. 그 선배님이. 그래서 숨도 안 쉬고 아니요.
<laughs>
하고 뭐라 그랬냐?
음,
아, 안 친다 그랬습니다. 야, 성미야. 까마득한 후배가, 응? 선배가 내일 골프 칠래 그랬더니 숨도 안 쉬고 아니요? 야, 이게 말이나 돼? 이러는 거예요.
어, 근데 형 지금 그분 흉내낸 거 아니야? 누, 아, 누 확 알 것 같은데.
아, 그래?
<laughs> 아니 형, 그분 흉내냈잖아 형.
아, 흉내냈어요? 네.
어.
그래갖고 아, 치겠습니다.
음,
장난해? 어? 내가 좀 전에 어? 물어봤을 때 안 한다 그랬다가 어? 내가 뭐라고 했더니 또 친다고 그래? 장난해? 그래서 아, 진짜 치겠, 죄송합니다. 치겠습니다. 그래갖고 다음날 치러 갔어요. 빈스윙을 안 해요.
음.
그냥 쳐요. 딱, 딱 보고 어, 오케이.
어, 진짜.
그래서 딱 걸어가서 딱 놓고 딱 쳐요. 근데 저의 그런 모습을 보고 야, 치기 싫은 거 티내?
너무 대충 친다고. 음,
아, 저는
어, 형, 너 흉내는 조금 자제해줘. 지금 너무 티가
너 치기 싫은 거 티내냐? 그래서 아니요, 저는 그런 거 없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스윙 안 하고 바로 와서 칠 수가 있냐?
바로 치냐.
음,
아,
저는 원래 그런데요.
음,
일부러 어? 치기 싫은 것 음, 한다고.
티내고
그래갖고 빈스윙을 아, 저 진짜 안 하는데
음.
안 하는데 <laughs> 매월.
두세 번씩 매월 매타 이제 서서
아, 힘 빠져.
어, 형 되게 지쳤겠는데 근데 <laughs> 캐나다까지 가서 그게 몸을
캐, 거기 캐디도 없, 없는 데였거든요.
음,
그 가방 끌고 다니면서 너무 힘들었어요. 카트도 없이 그, 이렇게 끌고 다니면서 나
아,
극기 훈련을
혼자 응, 그늘집도 없는 데예요.
<laughs> 그냥 차가 지나가면서.
가끔 이제 예, 어떤 이렇게
응, 차에서 뭐 하나,
맞아, 맞아.
매점 예, 이렇게 와서 그때 뭐 사 먹고 하거든요.
응.
너무 지쳤어요.
지금 굉장히 기분이 약간 up 다운된 것 같죠? 아니에요. 형 지금 기분 진짜 좋은 상태예요.
네, 최고예요.
어, 최고예요. 오해하지 마시고요.
어?
어?
아, 네.
어? 급여.
우리 동기 형이다. 대박.
스피커.
여보세요?
아니 프렌드 잘 지내나? 미안하네, 너무 늦게 전화했네.
어, 뭔가.
아니 오늘 저희 안산 왔으면은 저녁 먹자고 전화해.
어, 어, 어.
아니 난 저 재영이 형 전화 왔더라고.
아, 오늘 아니야.
야,
나는 화요일 날 가거든.
수요일이야. 아 미리 전화해야지. 그 형은 갑자기 수요일인데 수영이
우리 동기 형, 동기 형.
음, 어, 그래요, 그래요.
전화해봐. 그래서 있으면 같이 넘어와 그러길래 아니 형님 갑자기 그러면 됩니까?
음, 그래요.
그래야 알았어. 문자 맞지. 그래서 알았어.
알았어.
하여튼 교훈도 잘 쉬고.
그래요.
어?
음.
야,
네, 어, 제 동기가,
어, 오늘 동기겠는데 어떻게?
와, 이거 동기 특집이네, 동기
네,
음, 동기 특집.
특집.
무슨 짠 듯이 전화가 오네요.
어. 그러니까 <laughs> 와, 되게 깜짝 놀랐다.
네, 이 친구가. 네.
<laughs> 자, 여러분, 아, 수용형 좋은 기운 그리고 이렇게 활발한 웃음을 여러분들 보고 <laughs> 기운을 내시기 바랍니다.
어, 활발한 <laughs> 무슨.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분 되게 업돼 있는 상태예요, 여러분.
나도 적응이 안 돼 지금. <laughs>
아,
<laughs> 이 좀 홍보해 주시고 다음에 또 한번
네.
아, 끝난 거예요?
우리가 구독자가 왕성해지면은 아니 더 할 수 있어요.
아, 끝난 거예요, 지금? 네.
하고 싶은 얘기 더 하셔도 돼요.
아니, 아, 이래도 되나 싶어서 막 한 것도 없는데 벌써 마무리한다 그래서.
<laughs> 아니 지금부터 다시 시작해도 돼요.
아니 지금부터 다시 시작해도 돼요. 괜찮아요. 어. 어, 네 다시 시작할까요?
형, 형이 올 때 준비했던 걸 다시 한마디 해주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요, 나 일부러 준비 안 했어요.
어.
네.
<laughs>
준비하면 되게 못 살려요.
음.
맞아.
네.
그냥 그냥 이렇게
아니 근데 뭐 지금까지 사는 것도 별로 없는 것 같긴 해요.
아, 그래요?
어.
아, 뭐 사는 건 없어요?
아 그냥 그냥 이렇게 가는 거야.
<laughs> 아,
어.
아니 뭐 저희는 그냥 예.
근데 이런 날것의 그 맛이 있어요, 유튜브는.
예, 예,
그럼
막
예.
그럼.
짜여든 듯이 막 방송처럼 막
아이 그쵸 그쵸. 어, 어.
뭐 대본 짜고 이거
대사 뭐 질문 뭐.
음
네, 요즘
그냥 이렇게
맞아.
음,
와서 얘기하고 어, 저 끝난 거야? 이래도 돼. 그냥 이걸로 가는 거야.
음.
음, 음,
근데 이거는 뭐 날것의 방송.
음,
맞아, 맞아.
네.
우리 이러다가 그냥 편집 갑자기 뚝 하고 그냥 이번 회 끝 이럴 수도 있고.
음.